안녕하십니까, 파워레이스 이제혁입니다. 자, 40회차 경주일이 돌아왔습니다. 자, 지난 <clears throat> 회차는 뭐 약간 편성이 상관없이 터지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배당도 있었고요, 중고배당도 있었고 상당히 혼란스러운 한 주였다라고 본다면은 뭐 이번 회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주에 충분히 설명드렸죠. 이제 남은 경주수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2014년 시즌도 이제 정리할 때가 돼가고 있기 때문에 점수 안 되는 선수들 적극적인 승부수를 띄우고 나올 수밖에 없다. 반면에 좀 안정적인 선수들은 이제 풀라인 조심하면서 부상 조심하면서 적극적인 승부보다는 이제 안정적으로 안전한 경주 운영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난주에 뭐 극과 극을 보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그리고 앞으로 남은 회차 동안도 계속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겠나. 기량강자들이 아웃코스 쪽에서는 거의 승부가 없죠. 스타트 승부가 거의 없습니다. 아웃코스 지금 이 경주 1코스가 유리하게 저기를 돌려놓고 난 다음부터는 턴마크 쪽을 이렇게 돌려놓고 난 다음부터는 아웃코스 선수들의 승부가 거의 힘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아웃코스에서 풀라인 각오하고 스타트를 때려도 1코스를 휘감고 넘는 그림은 좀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웃코스 선수들이 이 휘감기보다는 찌르기 내지는 휘감아 찌르기, 좀 더 스타트에 신경 쓰면서 안정적인 경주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인센터 쪽에서 입상 확률이 좀 높지 않나. 그렇게 놓고 본다면은 인기 선수들이 아웃코스로 빠졌을 때는 위험하다. 좀 위험하다. 뭐 이것도 못 들어오냐 이게 아니고 인기 선수들이라고 할지라도 아웃코스 승부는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물도 많이 차가워지고 수면도 많이 미끄럽기 때문에 아웃코스 선수들, 인지도에서 앞선 선수들이 밖에 포진하고 있다면은 맹신하기보다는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남은 기간 동안에 배팅의 팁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뭐 주절이 사설이 좀 길었네요. 준비한 경주가요, 5경주, 8경주, 15경주 이렇게 3경주 준비했고요. 그리고 뭐 오늘도 요 복병급 선수들 소개시켜 드리면서 자, 오늘 방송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준비한 5경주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1번 김효년, 2번 유석현, 3번 김종목, 4번 조성인, 5번 김태규, 6번 박성민 선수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편성에서는요, 1코스를 차지한 1번의 김효년, 그리고 3코스를 차지한 3번의 김종목, 그리고 조금 한 선수 더 봐준다 그러면 4번의 조성인, 요렇게가 눈에 띄는 편성인데, 자, 이번 회차 김효년 선수의 모터 기력은 오늘 연습하는 거 보니까 정말 정말 안 나오고 있네요. 모터 기력이 안 나오고 있다. 자, 기량상 인정한다 그러면 한다면은 뭐 1번, 3번, 3번, 1번, 뭐 요 그림이죠. 딱 요 그림입니다. 1, 3, 3, 1. 근데 김효년 선수가 1코스에서는 후착이 별로 없어요. 머리 승부면 머리 승부지. 그렇기 때문에 1번, 3번, 3번, 1번의 그림보다는 모터 기력에서 밀리고 있다고 한다면 저는 2번의 유석현과 3번의 김종목의 조합. 유석현의 모터 기력은 좋죠. 뭐 1번의 김효년을 직선에서는 넘어가는 그림이 힘들다고 보면은 회전할 때 김효년 선수의 모터 기력이 원체 안 좋기 때문에 2번이 잡아 돌리고 3번이 찔러가는 그림. 일단 요런 전개도 가능해 보이고요. 자, 두 번째 전개는 3번 김종목 선수의 모터 기력이 27번입니다. 27번은 장형태 선수가 대상경주 다 때린 모터고요. 지난 회차 자신의 엠착하고 또 1, 2착 다 한 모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27번 모터에 대해서는 뭐 말이 필요가 없다. 말이 필요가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김종목 선수가 장착을 하고도요, 뭐 여전히 좋은 모습 보이고 있기 때문에 3번의 김종목 선수는 제가 볼 땐 내일 뭐 전복사고 내지는 진짜 어이없는 늦발 이런 그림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무조건 입상권 한 자리는 차지할 것 같은데, 이제 1번의 김효년이 약간 불안하기 때문에 김효년 선수를 제껴놓고 이제 후짝 찾기 내지는 이 동반 입상자 찾기인데, 2번의 유석현하고 4번의 조성인이 두 선수가 그나마 좀 괜찮아 보여요. 자, 5번의 김태규도 아웃코스에서 스타트 1발은 있죠. 스타트 1발은 있는데 뭐 2번의 유석현이라든가 3번의 김종목이 스타트가 늦은 선수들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5코스에 있는 김태규가 붙어돌기 내지는 휘감아 찌르기, 이건 그림은 좀 힘들어요. 4번의 조성인이 어디까지냐가 문제인데, 저는 2번의 유석현 선수보다는 4번의 조성인 선수를 좀 더 세게 보고 가져가는 그림입니다. 내일 3번의 김종목과 1번의 김효년, 1번의 김효년이 아무리 안 좋다고 해도 기본 배당은 깎아먹는 선수예요. 그리고 코스가 1코스입니다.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1번, 3번이 잘못하면 배당이 좀 나올 수도 있는 편성을 만났는데, 제가 볼 때는 오경주를 김효년 선수가 앞에 가더라도 저는 김종목 선수의 모터 기력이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역전 가능하다. 그러니까 1-3보다는 그냥 3-1인데 조금 전에 설명드렸지 김효년 선수가 1코스에서는 2착 입상률이 상당히 낮습니다. 머리 아니면은 부러지거나 2착이 상당히 낮기 때문에 아예 불안하다고 한다면은 그냥 본전 받치는 것도 말고 3번의 김종목 선수 축으로 4번의 조성인, 2번의 유석현, 요 두 선수만 보고 갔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자, 83번 모터를 장착한 박성민 선수. 자, 지난 회차에 실수가 있긴 했습니다만은 회전력만큼은 선배 기수들한테 절대 뒤지지 않습니다. 자, 아웃코스 스타트가 된다고 한다면은 삼복승의 배당을 356, 346, 6번에 박성민이 입상을 한다면 배당이 좀 나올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삼복승 배당권에 한번 놓고 노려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경주는 인지도에서는 앞섰습니다만은 불안한 모터 기력을 보이고 있는 1번의 김효년 뒤로 돌려놓고, 자, 3번에 모터 기력 좋은 3번의 김종목 선수를 축으로 노리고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내일 오경주 3번의 김종목 선수가 가장 먼저 1주 1턴 마크를 빠져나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8경주입니다. 1번 임태경, 2번 정재용, 3번 홍기철, 4번 오재빈, 5번 이재학, 6번 서휘 선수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도 마찬가지네요. 일단 1번의 임태경이 이거는 뭐 내일 무조건 머리 팔리는 그림입니다. 56번 모터, 56번 모터는 뭐 말씀 더 이상 안 드려도 뭐 여러분들이 모두들 잘 아시는 모터이기 때문에 미사리 뭐 1번 지키고 있는 부동의 모터죠. 자, 56번 모터를 장착한 1번의 임태경이 인코스입니다. 1코스. 가뜩이나 1코스 입상률이 높은 선수인데 걸리는 게 하나 있다면 이제 1착보다는 2착 승부가 많다는 건데 내일 56번 모터기 때문에 그냥 인정해야 되지 않겠나라고 보여지고요. 자, 여기 잘 찌르는 선수가 있다면은 한번 뒤집어 보겠는데, 그나마 뭐 3번의 홍기철도 찌르는 스타일이라기보다는 휘감기 내기는 휘감아 찌르기. 뭐 여기 이제 이재학 선수도 출전을 하고 있는데, 자, 이재학 선수가 슬럼프가 좀 오래 가네요. 슬럼프가 좀 오래 갑니다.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뭐 큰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아무래도 스타트에 대한 부담감이 2014년 하반기 이재학 선수의 발목을 잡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자, 상반기에 그렇게 좋았던 기세가 플라잉 이후에 완전히 꺾였죠. 평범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는데 얼른 빨리 자신감을 회복해서 좀 좋은 경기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5번의 이재학을 제가 볼 때는 배팅권에 안고 가기가 상당히 깝깝하죠. 바깥쪽에 있는 6번의 서희가 모터 기력도 좋고 그리고 스타트만큼은 뭐 서희도 상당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바깥쪽에서 넘어가는 그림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이재학 선수나 오재빈, 이제 안쪽에 있는 13번 13기 선수인 오재빈도 스타트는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6번의 서희가 앞에 대놓고 감는 그림은 좀 힘들다. 하지만 모터 기력이 좋기 때문에 휘감아 찌르기 내지는 찌르는 공간만 나온다면 충분히 올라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3번의 홍기철이 내일 앞선을 결국 쓸고 가냐 안 쓸고 가냐인데 제가 볼 때는 내일 정재용 선수가 플라잉 복귀전이에요. 이 정재용 선수가 이 플라잉 복귀전인데 아무리 좋다고 해도 플라잉 복귀전에서 스타트 이빠이 때리고 나올 수는 없다. 뭐 때리고 나와준다면 thank you죠. 그냥 1번에 임태경이 넘어가는 그림이 좀 힘들다고 보기 때문에 때려주면 thank you인데 못 때리고 나온다고 한다면 결국 1번과 3번, 1, 3 뭐 거의 저배당으로 흘러가는 경주가 아니겠나. 뭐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1번의 임태경이 56번 모터가 아무리 좋아도 1코스에서 막 머리 친 적이 없기 때문에 뭐 3-1로 뒤집어지는 그림, 3번의 홍기철과 1번 임태경 내지는 6번의 서희, 요런 그림이 과연 나올 수 있겠나, 이건 연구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내일 8경주는요 그냥 1코스에 있는 임태경 믿고 가는 그림이죠. 임태경 믿고 가는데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3번의 홍기철 선수하고요. 그리고 6번의 서희, 아웃코스 밀렸지만 6코스에서 충분히 날라올 수 있는 모터 기력을 보이고 있는 6번의 서희까지 이 배팅권에 안고 갔으면 하는 경주입니다. 자, 5번의 이재학 기량만 놓고 본다면은 뭐 함부로 자를 수 있는 그런 선수는 아니에요. 뭐 기량적으로는 완성도가 상당히 높다. 하지만 2014년 시즌이 지금 플라잉 복귀 이후에 자신만의 경주, 그러니까 자기 스타일의 경주를 못 끌어가고 있다는 게 상당히 안타까운데, 뭐 기량이 출중한 선수이기 때문에 언제라도 자신감만 찾으면은 자신의 경주를 끌어가지 않겠나라고는 믿음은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5번의 이재학도 이번에 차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니다. 그렇게 좋은 모습 아니라고 한다면은 인지도에서 앞서는 기보다는 승부 자체, 그러니까 스타트 의지부터 보이고 있는 선수들, 그리고 승부 의지를 보이고 있는 선수들을 먼저 봐줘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8경주는요, 자, 인지도에서 앞서 있는 5번의 이재학 뒤로 돌려놓고요.
1코스를 차지한 1번의 임태경, 그리고 3코스의 3번의 홍기철, 1번, 3번 이렇게 묶어놓고 아웃코스에는 6번의 서희 선수까지만 배팅권에 안고 가겠습니다. 자, 내일 8경주 1코스를 차지한 1번의 서희 선수가, 1번의 임태경 선수가 가장 먼저 1주 1턴 마크를 빠져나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15경주입니다. 네, 경주를 선별하다 보니까 또 이제혁 선수가 또 겹쳤는데, 자, 겹친 경주는 어쩔 수 없습니다. 한번 선별을 했기 때문에 그냥 바꿀 수도 없고 그냥 가겠습니다. 자, 1번 김정민, 2번 이제학, 3번 김강현, 4번 손지영, 5번 이진우, 6번 원용관 선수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가장 눈에 띄는 선수가 이제학, 손지영, 여기다 김강현 선수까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 김강현 선수가 뭐 아니면 도 같아요. 오늘 연습하는 거 보니까 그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썩 좋은 모습은 아니고요. 이 75번 모터가 이렇게까지 맥을 못 추는 모터는 아니었는데 이상해요. 요즘 근래 들어서 조금 하향세를 보이고 있다는 게 조금 미심쩍긴 해도, 앞선에 있는 2번의 이제학 선수 조금 전에 아무리 안 좋다고 말씀드렸다고 해도 이 코스입니다. 스타트만큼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눌러놓고 넘기에는 좀 힘들지 않겠나 김강현이 라고 보여지고요. 자, 이에 반해서 4코스에 빠져있는 4번의 손지영은 좋죠. 원체 연습 때 뭐 자기 기량을 보여주는 선수는 아니고 그냥 자기 스타트만 그리고 모터 기력만 체크하는 선수인데, 이 모터가 46번 모터가 뭐 에이스급은 아니에요. 에이스급은 아닌데 그래도 손지영이 활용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모터 기력이. 그리고 15경주 편성 자체가 이 강성 모터가 출전하고 있는 편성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손지영이 내일 입상권 한 자리는 뭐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냐라고 보여지고요. 자, 이 38번 모터 기습이 가능한 모터인데 이진우 선수가 지난 회차부터 계속 스타트, 이 13기죠. 스타트 기습을 계속 때리고 있는데 한 번도 성공 못했어요. 근데 내일도 편성은 괜찮은 것 같은데, 자, 여기서도 이제 힘들다고 봐야죠. 차라리 아웃코스에 빠져있는 이 93번 모터, 이 지난 회차 김승택 선수가 장착을 하고 모터 기력의 변화를 약간 보이고 있긴 한데, 오늘 원용관 선수가 장착을 하고도 뭐 계속해서 플라잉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나쁘지는 않습니다. 나쁘지는 않아요. 내일 빵 터진다면 6코스에 있는 원용관입니다. 6코스에 있는 원용관. 빵 터져버린다면 원용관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뭐 주저리 주저리 말씀드렸는데요. 결국 이 15경주의 주제가 뭐냐면은 이제혁 선수가 안 좋다는 거는 앞경주 설명하면서 말씀드렸죠. 자, 바깥쪽에 있는 손지영이 넘어갈 수 있는 그림이 나오겠냐? 제가 볼 땐 그 그림도 아니거든요. 쉽게 넘을 수 있는 그림은 아닙니다. 4번, 5번, 6번이 완벽하게 앞선을 눌러버려야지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저는 넘어가는 그림도 힘들다라고 봐요. 그러면은 1코스를 차지한 1번의 김정민인데 이 35번 모터가요, 상당히 재밌는 모터입니다. 이 35번 모터가 제가 예전에 김지현 선수가 장착을 했을 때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이 모터가 확정타임 탑이었습니다. 근데 김지현이 제가 볼 때는 활용도가 상당히 낮았다, 모터 활용도가 좀 낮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그 주에 권명호 선수를 복병을 잡았어요, 제가. 근데 권명호 선수도 결국은 모터 활용을 못하고 무너졌습니다. 모터 활용을 못하고 무너지고요. 자, 이번 지난해 차는 지웅민 선수가 잡았었는데 뭐 결국 실전 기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뭐 큰 기대는 안 했습니다만은 연습에서는 무지막지했거든요. 지웅민 선수가 장착했을 때. 뭐 스타트 이후에 모터 힘이 상당히 좋았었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김지현 선수 때 모터 기력의 변화가 왔었는데 이 활용하는 선수들이 입상에 성공하지 못했기 때문에 눈에 띄지 않았지 않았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오늘 35번 모터는 김정민 선수하고는 궁합이 딱 맞았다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김정민이 오늘 빠른 스타트에 이은 스타트가 상당히 빨랐고 그리고 연습 조가 좀 느슨하긴 했습니다만은 제가 볼 때는 이 35번 모터를 장착한 김정민이 모터를 활용하는 데는 아무 하자가 없어 보인다 라고 보여져요. 자, 35번 모터가요, 연대율이 18%짜리입니다. 18%짜리고요. 최근 승률 11%. 이게 요 근래 들어서는 뭐 입상한 선수가 거의 없을 정도로 이 바닥을 치고 있는 모터인데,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어떻게 보면 한 달 전에 이미 모터 기력의 변화는 있었다. 하지만 그 타는 선수들, 뭐 김지현이라든가 권명호라든가 지용민 선수가 어떻게 보면 모터의 기력을 제대로 끌어내지 못하지 않았나 라고 볼 정도로 저는 이번 35번 모터가 모터 기력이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만큼 저는 이 15경주는요 1번에 김정민을 놓고 그냥 가겠습니다. 자, 인지도에 앞서 있는 2번에 이재학이라든가 3번에 김강현, 4번에 손지영. 물론 여기서는 4번에 손지영은 무조건 배팅권에 안고 가야죠. 제가 볼 때도 이 편성에서는 뭐 손지영이 무리하게 휘감기 승부를 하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공간만 열린다면 무조건 올라온다. 공간만 열리면 무조건 올라온다. 자, 여기서 노리고 있는 선수가 바깥쪽에 있는 6번이죠. 원용관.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원용관이 장착한 이 93번 모터가 제가 볼 때는 원용관이 오늘 플라잉도 많이 하고 뭐 연습은 열심히 하긴 했습니다만 나름대로 플라잉이 많았거든요, 스타트 때. 근데 그 스타트 시속이나 모터 들어갈 때 제가 볼 때는 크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6코스는 원용관이 입상이 두 번이나 있어요. 6코스에서 찔러서, 그것도 휘감기가 아니고 찔러서죠. 그렇기 때문에 아웃코스에서 시속을 충분히 살린 상태에서 찔러 들어온다면은 어떻게 보면 대박의 주인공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나 라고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내일 15경주 1번의 김정민을 믿고 가는데요. 인지도에서 앞서 있는 선수들보다 자, 인지도에서 좀 밀린 선수들 입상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내일 15경주 1코스를 차지한 1번의 김정민 선수가 가장 먼저 1주 1턴 마크를 빠져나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복병 선수들 소개시켜 드려야 되는데 지난해 차도 뭐 이경원 선수라든가 그리고 김현덕 선수죠. 다 입상에 복승, 3복승에 다 들어오면서 배당에 나왔던 만큼 이번 회차도 복병권 선수들 지정해드리면은 잘 모셨다가 꼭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회차는 복병권 선수들이 상당히 많이 출전하고 있습니다. 많이 출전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일단 눈에 띄었던 선수가 좀 있는데 공교롭게도 1기네요. 1기. 1기인데 복병권이라고 말씀드리기도 조금 애매한데 성적이 원체 안 좋다 보니까 자, 복병권 선수로 한번 지정을 해봤습니다. 자, 먼저 소개시켜드릴 선수가요, 25번 모터를 장착한 김영욱 선수입니다. 자, 1기 선수고요. 그리고 성적이 보시면 아시다시피 2014년 하반기 성적이 1착 2번, 3착 5번. 바닥을 뭐 치고 있죠. 거의 쓸고 있다 라고 보여지는데, 자, 이 정도 성적이면은 지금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제 앞으로 두 달 정도 남았죠. 두 달 정도. 두 달 정도 남았는데 이제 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얼마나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좀 위험하다고 봐야 되는 성적입니다. 성적 자체가. 그리고 모터는요, 이 25번 모터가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손재영 선수가 장착을 했을 때는 그렇게 좋아 보이질 않는데 입상에 성공을 했거든요, 손재영이. 근데 원용관이 장착했을 때는 노려봤더니 별 볼 일이 없었다. 근데 오늘 김영욱 선수가 연습을 잘하지는 않았습니다. 연습을 뭐 크게 눈에 띄는 연습을 한 게 아닌데 개인 선회 때, 개인 소개항주 도는 선회 때 모터 탄력은 제가 볼 때는 저 정도 탄력이라면은 스타트 집중만 보여주면은 충분히 입상 가능해 보인다.
라고 느낄 정도의 모터 탄력은 보이고 있어요. 자, 김영욱 선수가 뭐 예전에는 인코스의 황제였습니다. 뭐 진짜 호랭이 담배 먹던 시절, 그 뭐 거의 십수년 전에 인코스의 황제 이런 말을 듣던 때도 있었어요. 1코스의 황제. 근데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김영욱도 이제 그렇고 그런 선수로 흘렀는데, 그래도 일기면서 관록은 있죠. 그리고 경주 경험이라는 거는, 경기 경험이라는 거는 이 돈으로 살 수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신도 알아요. 성적을 올려야 될 때는 걸 자신도 아는데, 제가 볼 때는 김영욱 선수가 뭐 테크닉이 화려하다 뭐 이런 건 아닙니다. 단 김영욱 선수한테 가장 조심할 게 뭐냐면요, 스타트 한 방이 있는 선수예요. 빵 때렸을 때 앞에 아무도 없으면 그냥 돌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은 박규순 선수라든가 뭐 한훈 선수 이런 선수의 경주 능력하고 뭐 거의 이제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결국 그 선수들이 무서운 거는 스타트 한 방이죠. 먼저 때리고 갑니다. 잡힐 때 잡히더라도 먼저 때리고 가면은 일단은 승부는 볼 수 있다는데, 이번 회차 김영욱 선수의 연습에서 좀 그런 걸 좀 느꼈다고나 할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25번 모터를 장착한 김영욱 선수입니다만은, 제가 볼 때는 이 25번 모터가 기대 이상의 모터 기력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혼자 선회할 때, 개인 선회할 때 탄력으로만 놓고 본다면은 제가 볼 때는 모터 기력 충분히 나오고 있다. 모터 기력은 충분히 나오고 있다. 김영욱 선수가 승부 타이밍만 잡는다면은 충분히 승부를 때려낼 수 있는 모터 기력은 보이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1기 선수지만, 그리고 인지도에서도 많이 밀려 있겠지만, 이 25번 모터를 장착한 김영욱 선수를요, 이번 주 수요 경주, 목요 경주, 자, 승식에 상관없이 배당권에 놓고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선수가 뭐 내일 팔릴 수도 있겠네요. 코스가 좋기 때문에 팔릴 수도 있겠는데, 49번 모터를 장착한 반혜진 선수입니다. 자, 이 49번 모터는 제가 지지난 회차죠. 지지난 회차 김명진 선수가 장착을 했을 때 줄기차게 한번 승부를 봐봤던, 그러면서 계속 3착에 머무르면서 사람 완전히 제껴지게 했던 그 모터인데, 자, 이번 회차는 49번 모터를 반혜진 선수가 장착을 했습니다. 근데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이 49번 모터가요, 제가 볼 때는 모터 기력은 충분합니다. 모터 기력은 진짜 A1급 기량을 갖춘 선수들이 탄다면 무조건 입상권을 가져올 만큼 모터 탄력은 충분하다 라고 보여지는데, 이번 회차도 이제 반혜진이 장착을 했는데, 반혜진 선수가 이제 1코스입니다. 내일 1코스인데 편성이 약한 편성은 아니에요. 약한 편성은 아닌데 지난 회차 어떤 생각이 나냐면요. 지난 회차 누구였죠? 김인혜 선수죠. 김인혜 선수가 편성이 상당히 셌었죠. 2코스가 사재준이었고 뭐 4코스가 그때 누구였는지 모르겠는데 거의 그 단방승 게임을 1코스에서 스타트를 버텨내면서 살아났거든요. 근데 내일 반혜진 선수의 편성이 꼭 그런 편성 같아요. 내일 1코스가. 그렇기 때문에 1코스에서 버텨만 낸다면은 1200m입니다. 1200m. 버텨만 낸다면은 충분히 입상 가능한 모터 기력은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모터 기력만 놓고 본다면은 어디다 갖다 놔도 충분히 입상이 가능한 모터 탄력을 보이고 있는 만큼, 자, 반혜진 선수가, 요 선수가 이제 10기죠. 10기 선수들의 연습량이 상당히 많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여자 선수들도 그렇게 연습을 많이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10기 선수들은 요 근래도 제가 볼 땐 2014년 어떻게 보면 10기들의 반란이라고 할 정도로 10기 선수의 기량이 많이 좋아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반혜진 선수의 선회를 놓고 본다면은 약한 선회는 아니에요. 여자 선수 치고 약한 선회는 아닙니다. 1코스고 모터 기력도 충분한 만큼, 자, 반혜진 선수의 역습 내지는 3차권 이런 것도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겠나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번 회차는요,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1기 김영욱 선수 그리고 10기 반혜진 선수, 자, 복병권에 놓고 목요일 경주까지, 목요 경주까지 꼭 한번 배당권에, 배당이 나온다면은 배팅권에 한번 꼭 한번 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준비한 모든 경주는 끝났고요. 자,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저는 경정을 뭐 저 농담 삼아 그럽니다. 저 20대 때부터 시작했거든요. 20대 때. 아, 20대가 아니고 30대 초반입니다. 30대 초반, 이제 뭐 좀 알 때쯤 돼서 시작해서 이제 40대 중반이 됐는데, 농담으로 저희끼리 하는 얘기가 있어요. 야, 경정만 십몇 년 했는데 내가 너보다 못하겠냐. 근데 이건 그냥 하는 소리고요. 그냥 내가 너보다 못하겠냐, 이건 저희끼리 하는 소리고. 이제 정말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종잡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오래 하다 보니까 선입견이 박혀 있어서 좀 덜 볼 때도 있고, 야, 얘는 얘한테 안 돼, 뭐 이런 그림도 있겠습니다만은, 제가 제 자신의 틀을 깨야 될 것 같아요. 제 자신의 틀을 깨고 나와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저는 13년 동안 경정하면서 한 번도 쉽다고 느껴본 적은 없습니다. 그만큼 어려운 게 경주인 것 같아요. 진짜 며느리도 몰라, 아무도 몰라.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자, 항상 어렵게 느끼다 보니까 제가 좀 더 경주를 좀 진지하게 접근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좀 더 이제 틀을 깨고 가볍게 가볍게 가야 될 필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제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제 답보하고 있는 것 같아서 답답한데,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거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내일 경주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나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화이팅 외치면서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내일 하루도 꼭 건승하십시오. 화이팅!